바수.
알았어. 예수님을 닮은 주인공.
<laughs> 아프 아프.
가 좀 삐딱하게 자랐다잉.
너무한다니.
엄마?
깜짝이야.
알어.
오.
들어가 봐.
어?
어, 확인해봐. 어, 엄마?
뭐더지? 뭐? 어! 아니, 야, 이거,
우와, 씨. 아,
이거 버그라니까?
음.
아니, 거울이 안 들어가졌어 방금.
아, 씨발. 놀랬잖아. 아니, 그렇게 발을 헛디디면은, 당연히, 어?
아니, 헛디딘 게 아니야. 아니에요.
아니, 거울을 들어갈 때 어떻게 되는지 알아? 다 거울이 살짝 띄어져 있으니까 살짝 발을 들고 해야 되는데 네가 너무 빠르게 뒷걸음질하니까는 뒤꿈치가 걸려가지고 안 들어가지.
봐봐. 안 들어가지 않아. 나 지금 D키 누르고 있는데.
봐봐, 뒤꿈치를 좀 크게 들어야지. 그치, 그치.
약간 오 씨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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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헤헤. 어, 아니, 봐봐.
엄마, 엄마, 엄마.
어, 아!
<laughs> 나이스고. 잘 살았다, 잘 살았다.
안 들어가진다니까. 이게 탁 걸려. 아, 진짜 엄청 억울해 지금.
다 안 열려?
어, 잠겨 있어. 점프가 안 돼요.
이거는 뭐 정문일 것 같고.
열쇠다.
이? 이? 이 층으로 올라가. 어, 뭐야, 걸로 가게?
어, 아까 저기 끊어져 있었어.
에? 그래?
잠겨 있는데? 어.
음? 하는 거지.
어, 열린다. 야, 시체가 있는데? 이거 팔이야?
뭐야, 나는 그건 줄 알았지.
아,
뭐지? 그거 있잖아. 잘 때 껴안고 하는, 어.
애착 인형?
그래, 타키코마리 같은 거.
잠겨있네.
한국에서는 죽부인이라 부르죠.
이게 어디 키일까?
정문? 정문은 당연히 아닐 테고. 여기? 여기 어디냐 저기 아래. 아래 그 뭐야 이거.
뭐야 이거?
반성의자.
반성회자. 잘못했어요.
여기 인챈트 방. 생긴 건 되게 마크 인챈트 도안 같이 꾸며놔가지고.
사면이 다.
음. 뭐 아무것도 안 열려? 템, 템 뭐 있어?
템, bathroom key, room key, kitchen key.
램, 키, 키팅, 키. 키팅이 어디 있어?
이게 어디 있냐?
템 있었네?
우와씨, 나갈라 했는데.
이걸 들어가? 이걸 들어가? 야수의 심장인데? 한번 확인해봐. 뭐야?
뭐? 사람인데?
사람이겠지.
오,
어? 어? 어, 성준은 이걸 그냥 옆으로 가? 야수의 심장 미쳤는데?
<laughs> 빡대가리 새끼. 나가라 빨리 임마. 넌 나가라. 아저씨, 내가 내가 구해줄게요. 아저씨? 뭐야? 키, 키 먹었다, 키 먹었다, 키 먹었다.
웃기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씨, 잠겨 있어, 잠겨 있어.
오우, 쉣. 여기 이 층, 여기 이 층?
아, 무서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이, 이 층 가봐, 이 층.
싱가보라고?
이 층, 이 층문 아닐까? 여기 말고, 여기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안전한데, 안전한데.
잠깐만, 잠깐만. 진짜 이쪽에 있잖아.
안전가옥 이 층. 아, 어차피 올라가려면 여기로 가야 되구나.
어, 여기가 끊어져 있어가지고.
달려?
달려! 잠겨 있어!
오. <laughs> 미친 피지컬.
어?
싹 다 안 열리네.
아, 안 열리네. 여기 위쪽에 문이 있었나? 여기 있다.
여기네, 그럼.
어?
그렇지.
탈출인데? 아, 아니네. 뭐야? 아무도 안 보여. 어, 열쇠.
이를 뭘 떠도냐.
오, 탈출인데?
어?
끝이야?
진짜 끝이야? 에반데? <laughs> 이게 끝이야?
<laughs> 아, 근데 방금 전에 그 키 먹어가지고 문 열었잖아.
어.
거기 열면 거울 쪽에서도 열리지 않았을까?
열, 어디, 어디, 어디?
그 거울에 그 아까 사람 묶여있던 데 있잖아.
어.
그쪽 문이 열리지 않았을까? 내가 실제 현실에서 열었으니까.
그래? 안 열, 한번 해봐. 빠르게, 빠르게 한번 speedrun 해보자고.
알았어.
다시 생소 한번 해주고. 뭐야, 스킵할 수 있었어?
이에스씨 누르니까 스킵되던데. 어, 씨, 어, 에, 에. 아니, 상호작용 이 키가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<laughs> E가 이거란 말이야.
조심해, 조심해. 아!
깜짝 놀랐네.
F야? 상호작용?
아니, 좌클릭.
원, 아, 클릭? 아, 뭐, 근본은
이거 먹고 열고. 여기 아니었나? 여기가 아니었나요?
저기 일단 이 층 올라가서 문 열어야지.
아, 여기서 이 먹고 여기 아닌데. 이게 뭐 어디 키였지? 여기 키였나?
얘 왜 이리 헐떡거려? 계속 달릴 수 있는겨?
어, 스태미나 없어.
존나 헐떡거리네.
키 챙기고. 어, 못 챙겼어.
이거 맞냐? 이거 맞냐? 이거 맞냐? 이거 맞냐? 들킴? 어, 안 들켰나? 그냥 나가 씨발려나.
<laughs> 아, 미친. 나, 나 열쇠 먹었어? 먹었다, 먹었다.
먹었네, 먹었네. 아, 씨. 여기 챙기고 건, 거울 건너편으로 건너가서 열어본다는 소리지.
어.
이 층에 있네, 이 층에. 아닌가?
이, 층에 갔다고?
몰라, 몰라.
야,
아니어버렸고. 뛰는 거 맞아?
안 열려, 안 열려, 안 열려.
야, 그럼 정문 열어보자, 정문. 정문 열고 이 층으로 스무스하게.
아,
그리고 탈출하자, 그냥. 어우, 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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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부터 해보고 싶은데. 저기 문 안 열리겠지?
한 해봐. 애가 좀 띨빵한데? 거울에 있는 애가.
뭐? 뭘 봐? 뭐? 어! 잡혔다.
괜찮아? 다 열어봤어. 끄자.
그래. 야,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알아?
와, 뭔데?
녹화 시간이 구 분이야.
What the hell?
아, 됐다, 이 정도면. 아, 히든 엔딩 같은 거 없네. 있을 줄 알았는데.
그니까.
조금 아쉽구만.
녹화 종료.